피부과 전용 화장품 더모 이엔코스는 자연에서 얻은 원재료로 건강한 피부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는 브랜드입니다. 더모 코스메틱, 더모 이엔코스. 1999년 의약분업과 함께 시작되어 건강한 아름다움을 지향하는 더모 이엔코스는 피부과 전문의들과 공동 개발로 제품의 안정성을 보장하고 동시에 제품의 기능성, 유효성을 높여 트러블 케어 화장품 업계를 리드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모 코스메틱이란 의약품과 화장품의 중간 단계로서 각각의 장점과 특성을 동시에 지닌 피부 치료를 돕는 의학 화장품입니다. 피부 개선의 한길, 더모 이엔코스는 개발된 각종 기술, 성분 특허를 다양한 제품군에 활용하여 트러블 피부를 위한 스킨케어 제품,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 탈모 방지 샴푸 등 다양한 화장품을 전국 400여 개 병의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등 아시아 시장을 넘어 미국, 캐나다까지 세계 여러 나라에서 더모 이엔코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모 이엔코스는 부작용 없이 장기적으로 사용 가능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화장품입니다. 소중한 당신의 건강하면서도 아름다운 피부를 위하여 더모 이엔코스가 함께합니다. 더모 코스메틱, 더모 이엔코스.